저는 스킬 자체를 전혀 중요시 여기지 않습니다. 전 칭찬을 하거나 일을 잘하는 기준은 직급으로 다 설계해버리는 거거든요. 퇴사 안 하는 직원 채용 노하우인데요. 사람 채용이 되지 않아 너무 힘들어요. 적합한 사람을 저는 버스에 태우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빠르게 직원을 채용했다가 한 달, 두 달 다 가르쳐놨는데 그것도 막 주방까지 교육 다 시켜놨는데 얘가 나가고 막 혼자 나가는 게 아니라 다 물고 나가고 하는 거 보고서 적합한 사람을 채용해놨다. 그런 관점인데요. 저는 채용할 때부터 딱딱하게 땡땡점 직원 채용 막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더 어필을 이제 해야 되잖아요. 지금 더군다나 채용이 더 힘든 시기인데 화기애애한 가게 분위기, 일은 못해도 상관없다. 전 실제로 일을 못해도 상관없거든요. 자전거 타는 법은 원래 넘어지면서 배우는 겁니다. 이렇게 막 쉽게 접근할 수 있게 이런 내용 담아주고요. 같이 한번 일해봤으면 좋겠다. 우린 되게 체계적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우리는 입사하면 주임이 있고 얼마고 프로는 얼마, 매니저 얼마, 부점장 얼마, 점장 얼마, 수석점장 얼마 이렇게 직급별로 얼마 받을 수 있고, 그 직급마다 너가 입사하면은 몇 개월 지나고 몇 년 지나면 뭐가 될 거야 라고 다 명시를 해놓거든요. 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회사 다닐 때 내가 언제 대리를 달지 몰라요. 언제까지 다녀야 내가 진급을 할지 몰라요. 그럼 직원들한테는 터널 끝이 안 보이는 마라톤을 계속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언제 자기들이 이렇게 진급할지 정도는 알려주시는 게, 그래야 이걸 보고 아, 내가 여기서 좀 비전을 보고 다녀야겠구나, 아니면 돈도 좀 많이 벌어야겠다, 다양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였죠. 근데 이렇게만 해도 뭔가 좀 체계적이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그동안 한 300명 이상 넘은 알바 친구들을 경험했는데 저만의 어떤 선호하는 유형이 있었어요. 다양한 나이대를 다 해봤는데 고등학생 친구들이 가장 좀 순수하더라고요. 오래 일하고 친구도 많이 데리고 오고. 이런 거는 뭐 당연히 기본 정보니까 이건 당연히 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퇴사 안 하는 직원 채용은 처음부터 이렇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는 적합한 인재예요. 이건 저만의 적합한 인재지 대표님들만의 적합한 인재를 찾으시길 바래요. 저는 참고로 스킬 자체를 전혀 중요시 여기지 않습니다. 전 칭찬을 하거나 일을 잘하는 기준은 절대 업무로 인해서 칭찬하거나 일 잘한다고 하지 않아요. 그건 당연한 거니까요. 그걸 직급으로 다 설계해버리는 거거든요. 직급이 사원이나 점장만 있으면 이 관점을 이해하시기 어려울 거예요. 좀 이따가 제가 직급 체계를 보여주면서 어떤 방식으로 구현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적합한 인재. 저는 태도 점수는 마이너스 100점에서 100점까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정 점수는 0점에서 100점까지 있다고 생각하고요. 능력 점수는 0점에서 10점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스킬을 중요시 여기지 않으니까요. 자, A의 사례가 있습니다. 한 번 알려주면 척척 해내는 A 직원이 있어요. 한 번 알려주면 척척 해내는 A 직원은 능력이 되게 좋겠죠. 그 능력은 10점입니다. 열심히 일하지 않는 모습이 종종 보여요. 그러니까 열정은 좀 부족하죠. 100점 만점에 40점 줬습니다. 그리고 항상 부정적인 말, 비판적인 사고, 표정 어둡고 막 이런 친구도 있어요. 분위기 전체적으로 좀 다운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마이너스 1점입니다. 그러면 이거 두 개 곱하면 원래 400점인데 결과적으로는 0점 기준인데 마이너스 400점까지 떨어져 버리죠. 이런 친구들은 아웃입니다. 이거를 직원들한테 보여줍니다.
직원들한테 제가 선호하는 인재 유형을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똑같이. 그러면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겠죠. 그리고 얼마나 제가 이런 능력을 중요시 여기지 않는지 다 이해합니다. 저는 직원을 채용할 때 질문을 하는 게 있어요. 직원 한번 면접 볼 때 한 30분씩 보거든요. 다 물어볼 거 많이 물어봅니다. 그리고 경력사항을 체크해요. 저는 경력사항이 어디서 뭘 얼마큼 배웠는지 이런 건 전혀 안 물어보고요. 그냥 얼마 다녔는지를 물어봅니다. 전에 일했던 데서 3개월, 2개월, 4개월 일했어요. 그럼 우리 매장에서 얼마나 일했죠? 3개월 일하겠죠. 그래서 저는 1년 정도를 일했던 친구를 보통 선호합니다. 그만둔 이유를 물어봅니다. 저는 사장님 욕하는 친구들은 채용 안 합니다. 앞으로도 그럴 확률이 높아요. 저 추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 직원들한테 트러블이 있어서 나온 친구는 채용 안 합니다. 근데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그 트러블이 합당하면 당연히 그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얘가 대화하는 말투라든지 그걸 느낄 수 있잖아요. 사장님들 다 아시잖아요. 과거 근무 내용 그래서 전부 확인하고 대학 유무 확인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26살에서 28살 정도의 대학을 막 졸업한 애들이 1년 정도 일한다고 지원한 애들이 많아요. 근데 실제로 한두 달 일하고 다 그만두거든요. 한 80% 이상이요. 왜냐면은 자기 친구들하고 비교해서 그래요. 24살 밑으로는 자기 친구가 회사원이 없어요. 군대에 있거나 대학생이에요. 26살에서 8살 정도 되는 친구들은 자기 친구들이 다 회사원이에요. 자기는 명절 때도 못 쉬고 일하고 크리스마스 때도 못 쉬고 매일 12시간씩 이렇게 일하는데 친구들은 다 5시, 6시 되면 칼퇴근하고 주말 쉬고 여자친구랑 데이트하죠. 그런 것 때문에 얘가 못 견뎌가지고 나가는 친구들이 많고 단기 근무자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직원 채용 나이는 19살에서 23살이 가장 장기 근무를 많이 한다. 여기서 말하는 19살일 직원은 12월에서 1월 1일로 넘어가는 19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친구들 정말 괜찮은 친구들 많아요. 또 이런 20대 초반 친구들은 큰 꿈이 커요. 나도 사장님처럼 이렇게 무슨 차를 타고 다녀야지, 무슨 몇 천만 원 벌어야지, 막 이렇게 크거든요. 근데 한 20대 후반 가면 이런 게 좀 잦아들어요. 현실적으로 변하는데 이런 친구들은 꿈이 커서 장기 직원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 24살, 5살 괜찮은 편이고요. 6살, 7살은 아까 그런 점이 좀 있다. 하지만 기존에 일하던 친구들이 데려온 이 정도 나이는 괜찮다. 힘들었던 일 그냥 형식적으로 체크합니다. 왜 우리 매장 되게 바쁘다고 설명을 꼭 해야 좀 안심이 되잖아요. 뭐 그런 질문들 하는 거 있고요. 제가 중요시 여기는 부분 설명해 주고요. 저는 인성이나 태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유치하긴 한데 좀 착한 친구 좋아한다고 얘기하거든요. 뭐 근태 출근 시간 전 되게 중요시 여겨요. 전 퇴사시킬 정도로 중요시 여기는데 아무리 오래 다녀도 이게 일 잘하는 기준이라고 명심해 주고요. 나머지 스킬적인 부분은 그냥 한 달이면 다 하니까 괜찮다고 얘기해 주거든요. 다 알아서 잘 알려줄 거라고. 그래서 저는 이거 대표님들이 이런 기준을 세웠으면 좋겠어요. 외식업은 평균적으로 근무 연수가 1년이에요. 직원이요. 2년, 3년 된 직원을 나갈 때 되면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이런 게 아니라 1년을 다니면 고마운 거예요. 저는 그 기준이 없으니까 자꾸 그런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입사할 때 반드시 6개월 이상 다닐 수 있으면 채용하겠다라고 얘기해요. 6개월 다니면 어차피 직원들이 여기서 장기 근무를 할지 나갈지 또 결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보통 이 시점에. 그래서 대표님들만의 기준을 얼마나 다녀야 내 마음이 괜찮은지를 결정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무 범위는 매장에서 일하는 범위 다 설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직급 체계에 대해서 다 설명해 줍니다. 저는 나이보다는 직급을 항상 중요시 여기거든요. 만일 사원하고 매니저하고 트러블이 있었어요. 무조건 대표님은 내용 들을 필요 없고 매니저를 신뢰해야 됩니다. 매니저와 점장이 트러블이 있었다면 점장을 100% 신뢰해야 됩니다. 그 매니저가 보는 앞에서 점장 말을 신뢰한다고 얘기를 꼭 해줘야 돼요. 둘이 다 보는 앞에서. 자, 왜냐면 나를 대신할 사람으로 내가 누구를 했냐? 점장을 했잖아요. 내 얼굴에 내가 똥칠하는 거예요. <laughs> 면접 후 마음에 들었으면은 직원들 다 모아놓고 알바생들 모아놓고 언제부터 새로 나오는 직원이라고 다 소개시켜줍니다.